벤츠 GLC 모델입니다. 직수입 모델이고요. 북미형 테일램프를 달고 계신 모습입니다. 브레이크 한 번만 밟아주세요. 네. 이곳이 브레이크랑 깜빡이를 같이 동작하는 곳이라 분리 작업을 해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브레이크 한 번만 떼주세요. 네. 우측 깜빡이 한 번만 켜주세요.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하고 깜빡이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. 좌측도 한 번만 켜주세요. 벤츠 GLC 300 모델이고요. 지금 깜빡이하고 브레이크 등 분리 작업 후 모습입니다. 브레이크 한 번만 밟아주세요. 네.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런 식으로 기존 동작하는 위치대로 브레이크를 동작하게 해드렸고요. 우측 깜빡이 한 번만 켜주세요. 깜빡이는 개별로 동작하게 해드렸습니다. 좌측도 한 번만 켜주세요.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되었고, 브레이크 떼주세요. 네. 비상등 켜주세요. 네. 이런 식으로 이대로 자동차 검사, 신규 검사를 맡으시러 가시면 되실 것 같고, 이렇게 직수입 차량 같은 경우에는 깜빡이가 적색으로 사용되는 차량들이 있다 보니까 검사가 안 된다는 점, 한마디로 지금 이런 식으로 정식 번호판을 못 발급받게 됩니다. 이번 작업을 통해서 정식 한국 번호판을 받으시면 되실 것 같네요. 브레이크 한 번만 밟아주세요. 네. 네.